자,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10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만큼 평행이동해래. 그럼 6을 빼면 되겠죠. 그때 식은 y는 3분의 2x 플러스 4가 되겠네. 즉 y절편이 4죠. y절편 4. 이게 4가 되고 이 친구의 y절편은 10이네. 그럼 요 길이는 6이 되겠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 평행이동 했지만 y절편 안 아, 저 기울기는 안 바뀌죠. 기울기는 안 바뀌고 y가 0이 되게 한 x를 찾아야 됩니다. x절편을 찾아야 되니까. 자, 봅시다. Y에 0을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2x 더하기 4고 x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됩니까? 6을 넣어야 되네. 6. 6 넣으면 0 되겠죠? X절편은 6이고. 다음 이 친구의 x절편을 찾아야 돼. 자, y에 0을 넣으면 x에 뭐 넣어야 됩니까? 15 넣어야 되죠. 15. 15 넣어야지 0 되네. 요 놈의 좌표가 15야. 이때 색칠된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큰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 빼면 된다. 자, 큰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15, 높이는 10. 작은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6 곱하기 높이는 4. 됐죠? 약분하면 75에서 12를 <clears throat> 빼면 63이 정답이겠네.